안녕하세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에 토비 맥이라는 <laughs> 분이 계시는데 그 사람이 참 좋은 인용구들을 많이 올려놔요. 그래서 이런 말을 올려놨더라고요. He had to make you uncomfortable. Otherwise you never would have moved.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실 불편하게 이렇게 만드셔야만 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움직이지 않았을 거니까. 이게 정말 저한테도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만일에 내 모든 상황이 편안하고 좋기만 하고 행복하고 소소한 그러한 행복들을 누릴 수 있는 삶에 허락하셨다면 저는 거기에 영원히 앉아 있을 거고 공부도 안 했을 거고 그냥 이렇게 살 필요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 삶이 막 송두리째 뿌리 뽑힐 것 같기도 했고 너무 흔들리기도 했고 너무 unstable하고 너무 미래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했던 약 20년 전에 시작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내일 모레면 마지막 열매를 거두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인정하고요. 저를 괴롭히고 저를 못살게 굴었던 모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있고 내일 모레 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요. 그만큼 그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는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공부를 손에 놓지 않고 또 배움을 놓지 않고 또 일자리를 놓지 않고 끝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 아이들도 키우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셨지만 그 뒤에 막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있고 성령님이 저를 도우셨지만 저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은 끝까지 제가 <laughs> 정말 속상해서라도 그래 한번 맛 좀 보아라 이렇게 하면서 포기할 수 없었던 제 배짱을 두둑하게 만들어준 많은 저를 괴롭힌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공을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웃긴 것 같아요. 인생이 참 아이러니인 것 같습니다. Have a good night. Bye bye.